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외국인요, 드디어 21일 연속 5조 순매도를 하더니요, 드디어 22일 만에 순매수로 전환이 됐죠. 하지만 순매수 금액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427억. 그렇지만은 시장 반응은 상당히 뜨거웠어요. 코스피 지수가 21포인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10포인트. 근데 이 중에 시장을 주도한 종목들을 보면 IT 섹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시장을 보는 관점이 맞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오늘 IT 섹터 중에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는 5G 스마트폰이나 폴더블폰 관련주들 한번 진단을 하고요. 그리고 OLED 관련주죠. 특히 요새 장비 업종들이 상당히 움직임이 좋아요. 그래서 이 장비하고 소재 종목인 덕산네오룩스, SFA, 원익 IPS 등 장비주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요. 다음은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물론 오늘은 뭐 강한 그런 흐름은 안 나왔어요. 왜? 덜 밀렸으니까 실리콘웍스, 이오테크닉스, ENF테크놀로지 보고요. 오늘 삼성전기도 한번 같이 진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요, 방송을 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릴 게 있죠. 증권 강연회입니다. 예, 내일 모레예요. 일요일 12월 8일 오후 2시서부터 5시까지, 예, 장소는 청담동 리베라 호텔에서 강연회가 있습니다. 참가비는 무료는 아니고요, 2만원이에요. 하지만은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오시는 분들 한해서 주 교재 외 특별 교재를 제공을 하니까요. 접수하실 때 유튜브 방송을 보고 왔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하나 드릴 말씀은요. 이 유튜브 방송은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듣기만 하는데, 내가 방송을 듣고 어떤 A라는 종목이 상당히 궁금해서 상담을 받고 싶다라고 드시는 분들은요, 한 강의 한 3, 40분 전에 오시면은 이 보유 종목 진단을 해 드리니까요, 많이 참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방송을 시작을 하죠. 자, 하모니 관심주 해서 한 20종목 되죠. 아마 요거 틀을 올리기 시작한 게 제가 이제 11월 한 10일, 그냥 거의 이제 한 달 돼가는 그런 모습이죠. 이제 단기 종목 중에서 이제 옵트론텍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뭐 단기에 큰 수익도 이제 내드렸지만은 뭐 11월 말서부터 좀 시장이 하락하면서 최근 뭐 교체한 종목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지루한 맛은 있지만은 저는 하락장에서 내가 한번 팔 기회를 놓쳤다면 조금 끌고 가는 것이 낫다. 내 종목이 잘못돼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하락, 그러니까 시장의 리스크 때문에 내 종목도 동반 하락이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은 내 종목도 올라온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손실을 만회한 이후에, 그래서 더 갈 거냐 아니면 이것이 그냥 낙폭에 따른 반등이냐를 판단해서 어저께 그 종목들 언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뭐 코엔텍이라든지 뭐 한국항공우주 이런 것들은 시장 뜰 때 동반 상승하면 자른다 그랬죠. 그런 관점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종목 삼성전자, 그죠? RFHIC, 삼성 SDI, 셀트리온, 현대모비스 요 종목들은 향후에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종목군이기 때문에 뭐 짧게 보기보다는 조금 긴 흐름으로 끌고 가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기대 종목이죠. 이제 2차 전지라든지 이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라든지 5G 폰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종목 이오테크닉스, ENF테크놀로지, 그리고 이제 이 바이오주인, NK맥스, OLED, 덕산네오룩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대북 테마에서 도화 엔지니어링, 그러니까는 이 12월 말까지 다음 주에 미국 비건이 국내 방한하죠. 아마 어떤 언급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 뭐 타이밍은 안 잡아드렸지만은 계속적으로 관심은 갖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 종목 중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한국항공우주, 실리콘웍스, RF텍, 요것은 이제 5G 장비 업체죠. 그리고 SNS텍, 힘스, 그리고 삼성전기가 있는데, 삼성전기 최근에 주가 움직임이 좋은데 조금 조정받으면 우리가 한번 타이밍을 잡자라는 말씀을 드려서 요 종목 위주로 지금 보면은 거의 IT 섹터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는 갖춰져 있다라고요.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자, 먼저 LCD-TV 패널 가격 내년 1분기 반등 삼성전자 추천 KB증권에서 오늘 보고서가 나왔는데, 여기 오늘 나온 보고서예요. 제가 이제 뭐 LCD-TV 뭐 요것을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 부분이에요. 내년 국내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들은 OLED 생산 능력 확대를 통한 사업 구조 전환이 가속화될 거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서 이 내년 삼성 디스플레이는 A5 신공장 건설을 위해 중소형 flexible OLED 라인과 대형 quantum dot OLED 라인이 동시 구축이 전망이 된다. 이게 지금 시장에서는 1분기 말이나 2분기부터 실시가 된다 그러죠. 그러면 우리가 이게 새로운 증설을 한다 그러면은 장비 업체들에게 당연히 수혜가 되겠죠. 그죠? 그 부분을 우리가 염두에 두자라는, 한번 살펴보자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있죠. LG 디스플레이는 중국 광저우 신공장 가동으로 대형 OLED 생산 능력이 73% 증가할 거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뭐 소재 업체도 수혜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우리가 OLED 관련주 해서 우리가 이게 정리해 놓은 건데 장비하고 소재 업체로 나눈다 그랬어요. SFA 대형 OLED 장비 업체죠. AP 시스템, 아몰레드 장비 제조하는 회사고, 원익 IPS도 뭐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태양광 쪽이라든지 그쪽에 장비를 만드는 회사죠. 원익 IPS, 뭐 힘스 OLED 제조 관련 마스크 공정 및 글라스 검사 공정 장비 제조업체죠. 최근에 요 종목들 움직임 좋고 차트 완성도도 상당히 높아지는 그런 모습인데 요 종목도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소재 업체죠. 덕산 네오룩스 유기물 업체로 주거래처가 삼성 디스플레이다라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지수 외국인들이 매수로 전환되면은 지수는 뜰 거고, 지수가 뜰 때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은 낙폭 과대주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 덕산 네오룩스 있는데 한번 차트 모양을 보면서 우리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덕산 네오룩스죠. 오늘 1150원 5.6% 상당히 강한 상승의 흐름을 모습을 보이면서 거래량도 32만 주, 전일 거래량의 2배가 넘죠. 그래서 평균 거래량을 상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 그렇다고 거래가 크게 과열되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냥 평균 거래량보다 소폭 증가되면 과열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 뭐 내일 뭐 오늘 정도 수준이라든지 아니면 40만 주라든지 50만 주 한 번 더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이 이동평균선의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고, 수급적인 상황도 상당히 양호하죠. 개인들이 13만 주 팔고 외국인들이 12만 주, 기간이 한 2,000주 미만 정도 순매수를 보이는 그런 모습에서 최근에 수급이라든지 거래량이 이제 상당히 반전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은 이 덕산 네오룩스 여기서 뭐 바로 최근에 고점이 24,200원을 돌파하고 뭐 가기에는 아직은 조금 에너지가 부족은 할 겁니다. 그 이유는요, 지난 9월 24일 그리고 10월 10, 그쵸? 이 이틀에 걸쳐서 긍정적인, 그러니까 삼성 디스플레이가 그러니까 13조 탕정의 OLED를 투자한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오히려 주가가 아침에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오히려 하락 마감했죠. 그 물량들이 아직도 엉켜있는 그런 모습에서 쉽게 돌파는 못하지만은 점차적으로 저점을 높인다. 그래서 이 덕산 네오룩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목표가를 지난 2016년과 17년 소형 OLED 투자가 한 삼성에서 한 15조 투자했었어요. 그때 한 100% 넘게 올랐었죠. 그때 고점이 3만원이다. 이번에도 지금 이 삼성뿐이 아니라 중국도요. 지금 OLED 투자가 좀 강하게 일어나고 있고, 아까 말한 이 LG 디스플레이도요. 최근 LCD 부분을 접고 OLED로 지금 재투자한다 그러죠. 그런 부분. 그래서 OLED, 그러니까는 이 부분에 투자가 상당히 집중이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최소한 뭐 지난 2016년과 17년에 고점 부근이 3만원대까지, 그렇죠? 요 부분이죠, 그렇죠? 예, 소형 투자 15조가 나왔을 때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갔던 부분. 최근엔 그 움직임이 작지만은 충분히 상승한다. 최근에 삼성이 13조 투자한다 해도 주가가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그 당일날 빠졌던 이유는 투자 기간이 그때 한 6년인가 7년 조금 길었던 것이 조금 시장에서 좀 미흡한 평가를 내렸던 부분인데, 어차피 그 투자는 계속적으로 이어진다고 새로운 계획도 발표되고 있기 때문에 덕산 네오룩스 추가 상승, 완만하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다음은 이제 장비 업체죠. 그렇죠? 오늘 SFA도요. 한 1,600원 3.8% 상승을 하면서 더욱더 안정적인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소재보다는 장비 업종들이 아까 말씀드린 2분기부터 본격 증설을 시작을 한다니까는 아마 그 움직임이 미리 나오는 것이 아닌가요? 그런 판단이죠. 상당히 좋은 모습. 수급도 오늘 개인들이 7만 주 팔고 외국인들이 그 물량 다 받아주는 그런 형국이죠. 거래량 증가하고, 그렇지만 과열된 움직임 전혀 없다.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이 힘스라든지 오늘 원익 IPS는요, 조금 상승폭이 작았죠. 그렇죠? 예, 이 종목은 그동안 지수가 하락할 때 덜 빠졌고 먼저 크게 뜨고 덜 빠졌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지수가 뜰 때는 낙폭 과대주로 보고, 그리고 그것들이 2, 3일 떠서 눈높이가 맞춰지면은 이제는 그동안 하방 경직에 보였고, 그리고 수급적으로 주체 세력들이 덜 팔았던 종목들이 올라간다 했어요. 그래서 이 원익 IPS, 그러니까 지금 막 올라간 이 덕산 네오룩스는 따라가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AP시스템도 마찬가지죠. 그죠? 오늘 한 1,450원 5% 강한 그런 모습에서 당분간 아마 이 소재보다는 오히려 장비주 모습들이 상당히 좋다. 해서 이 단기 트레이딩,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타고난 감각이 있어서 좀 단기적으로 매매가 좀 잘할 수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이 소재는 조금 뒤로 좀 물러나고 오히려 장비 쪽으로 좀 집중을 해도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AP시스템도 오늘 거래량 31만 주, 그죠? 적당한 거래량의 주가는 5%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 나와서 추가적인 상승 다 가능하다 해서 좋은 모습이다. 어차피 시장은 여기서 종합지수가 물론 이제 다음 주에 선물 옵션 만기가 있어서 어떻게 변화가 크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으면은 이 IT 섹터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죠. 자, 요거는 원익 IPS에 대한 내년 삼성전자 투자 재개로 수혜와 목표가 상향 DB증권에서 지난 3일날 나온 보고서죠. 그죠? 내년 매출액이 한 51% 증가한 9,900억, 영업이익은 232% 증가한 1,587억. 물론 이게 이제 전망치니까 뭐 맞다 틀리다 개념이 아니라 앞으로 전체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것을 보고, 그리고 시장 반응이 좋다라는 것만 우리가 인식해서 원익 IPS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덕산네오룩스죠. OLED 소재 고객 다변화 실적 성장. 요 부분은 뭐 계속적으로 보여줬던 부분이기 때문에 짧게만 그냥 내용만 보도록 하고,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내년에도 좋아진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4분기 실적도 조금 뭐 이렇게 크게 좋아지는 모습은 아니지만 조금 나아지는 그런 형국은 나올 거다라는 말씀이죠.
지금 보면은 이 4분기 실적이 한 50억 정도 전망을 하면서 올해 전체적으로 한 165억, 작년이 203억이니까 작년보다는 실적이 조금 부진할 걸로 봐요. 그죠? 그러면은 내년서부터는 이제 좋아진다라는 그런 평가가 전망이 우세하다라는 얘기죠. 여기 보면은 덕산네오룩스의 내년 실적 추정치 보면은 영업이익 같은 게 한 58% 증가한 266억, 그죠? 그러니까는 아마 그 4분기 지나면서 전체적으로 주가 반응도 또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지금 OLED 부분은 1차적으로는 이 장비주 쪽이 먼저 우선순위가 아닌가요? 그런 판단을 내려드리고, 다음은 이제 또 금일 나온 리포트예요. 해성 옵틱스 중화권 물량 확대 수혜죠. 예, 요 회사가 이제 이 카메라 부품 업체예요. 렌즈 모듈, 액추에이터, 카메라 모듈을 제조해 대부분의 물량을 삼성 전기에 납품을 하는 회사인데, 이 3분기가 영업 적자 나왔죠? 30억 정도 손실을 기록했다. 제가 이 해성 옵틱스를 보고 싶어서 지금 집어넣은 것이 아니라 이 5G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갤럭시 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한 건데, 자, 최근에 나온 기사들이에요. 폴더폰 흥행의 부품주 제2 정성기 만나죠? 예, 스마트폰 나왔을 때도 부품주들이 크게 올라왔다 그러죠. 그렇죠? 근데 오늘 폴더폰 5G 더욱더 시장에 확대될 수 있는 그런 얘기고, 폴더폰이 최근에 뭐 24개국에서 30개국 더 추가로 출시를 늘린다 그러죠. 그래서 뭐 올해 처음에 40만 대 생각했는데 한 60만 대 보고, 내년에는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게 한 300에서 600만 대인데, 뭐 시장 전문가들 따지면 한 500만 대 이상도 가능하다 해서 이 폴더폰에서 이 거기에 따른 부품주들도 수혜를 본다라는 얘기고, 이것도 이제 교보증권에서 나온 얘기죠. 폴더폰 인기해서 뭐 그 관심도 삼성전기, KH바텍, 파인테크닉스 이런 종목을 주목해달라. 다 마찬가지예요. 내년에 이 폴더폰 상당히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5G 스마트폰도 인기 끌면서 이 스마트폰 관련주인 부품주들이 시장에서 상당히 수혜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 부품주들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자 하면서 이것을 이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렸던 스마트폰 관련주 해서 9종목이에요. 우리가 이제 지난주인가요? 주초반인가요? 우리가 동운아나텍, 액트로 나눴는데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죠? 자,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했어요. KH바텍, 세경하이테크, 코리아 서키트 그동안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이 들어올랐던 뭐 BH, 그렇죠? 오히려 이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하방 경쟁이 강하고 상승을 보였던 종목들은 오늘 마이너스권 되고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오히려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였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지금 아까 이 OLED 관련주, 뭐 장비라든지 소재 업체 말씀드렸고, 이 스마트폰도 말했고, 우리가 IT섹터가 시장을 주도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될 수 있으면 이런 종목. 하지만 크게 올라간 종목보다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거는 타고난 감각이 있는 분들이 단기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거고, 우리는 그러한 감각이 보통 투자자는 없다. 그러면은 추격매도 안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 어느 정도 상승해서 조정받는 모습을 보고 판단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BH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BH 상당히 움직임 좋았던 모습인데 한번 주가 모습들 하나하나 요 내용들을 한 번씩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KH바텍, 그렇죠? 이 주가가 크게 올라갔으니까 오늘 900원 4% 넘게 빠졌죠. 세경 하이테크 마찬가지죠. 오늘 3% 1250원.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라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지수가 크게 하락한 다음에 상승을 할 때는 낙폭 과대주가 먼저 움직이고, 낙폭 과대주가 2, 3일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눈높이를 맞추면은 이제는 모습을 갖춘 종목들이 올라간다라는 말씀드렸죠. 예, 인터프렉스 오늘 한 650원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고, 자, 최근에 언급해드렸던 동훈 아난테, 그렇죠? 우리가 이제 동훈 아난테 그리고 액트로를 말씀을 드리면서 예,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예전에 우리가 BH 9월 하순서부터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는데 그 모습을 따라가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이 동훈 아난테 5% 정도 상승한 390원 떴어요. 수급도 보십시오. 거래량 증가하면서, 그렇죠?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그런 형색이 BH 과거에 9월달, 10월달에 올라가는 모습과 같죠. 그렇죠? 그런 모습. 그러니까 조금 감각이 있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한 번 정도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렸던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이제 우리처럼 보통 사람들은 오히려 이렇게 BH가 조금 조금씩 올라갈 때 조금 부담되죠. 그렇죠? 올라온 폭이 있으니까는. 주가라는 것이 상승을 하면 한 만큼 리스크는 있어요. 물론 지금 장이 대세 상승장이라면 공격적으로 하는 거예요. 올라간 종목이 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달리는 말에 갈아타라는 그런 격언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대세 상승 때 가는 종목이 더 가는 그런 모습이야. 지금처럼 시장의 약세장에서는요, 시장이 계속적으로 못 가기 때문에 종목도 어느 정도 올라오면 분명히 쉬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도 시장 흐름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충분히 상승해서 고점 대비해서 한 20% 조정, 그죠? 한 최근에 저점이 얼마입니까? 한 2만원 정도 되죠, 그죠? 조정받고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 거래량도 안정되고 수급적인 양호한 그런 모습이죠. 자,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해서 지난 고점 25,000원을 돌파하고 본격적으로 간다 안 간다는 어디서 판단하자? 두 가지죠. 하나는요, 실적 부분이에요. 4분기 실적 조금 부진하게 나온다 했어요, BH.
또 하나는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는 우리가 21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21선을 깨고 났는데 재돌파를 못하면 조정 가격과 기간이 길어진다 그랬죠. 그러면 언제가 타이밍이냐? 21선을 돌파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21선을 이제는 저항이 아닌 지지 삼아서 올라갈 때가 본격적인 상승이다라는 그런 말씀에서 오늘 상당히 움직임 좋았고 한번 더 떴다가 다시 한번 눌러줄 때 21선 지지 여부를 보면서 우리는 한번 또 한번 타이밍을 잡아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종목들, 그쵸? 이렇게 한번 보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뭐 요거 아까 말씀드린 회사 내용들이에요. 동훈 아난테, OS 덕에 날갯짓, 그리고 액트로 그런 내용들이 있죠. 한번 뭐 요것도 우리가 지난번에 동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는 요 내용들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과거 동영상 한번 찾아서 보시도록 하고요. 요거는 이제 BH에 대한 내용이에요. 터치 일체형. 그러니까는 뭐 터치 일체형에서 회사마다 부르는 이름이 틀린데 삼성그룹에서는 Y 옥타라 그러죠. 이 Y 옥타는 바로 이 BH가 독점 납품한다 그랬어요. 여기 내용 보면요. 이 Y 옥타라는 건 뭐냐? 폴더폰 디스플레이 패널 두께를 축소하기 위해서 터치 패널과 디스플레이 일체형 제품용 탑재가 필수적인데 관련 기판을 BH가 생산한다. BH가 연성 인쇄 회로 기판 만드는 회사예요. 예, 그 중에 이제 일체형도 만든다는 얘기죠. 이 일체형이 이 일반 보통 인쇄, 그러니까 연성 인쇄회로 기판보다 단가가 2배에서 6배 가량 높다. 여기 매출 부분 있죠? 4분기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21%죠. 그렇죠? 영업이익도 한 12% 좀 감소, 4분기 실적이 조금 부진하게 나온다 해서 그거는 감안을 해달라 해서 너무 공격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우리가 최근에 이제 단기 종목 들어갔던 것이 실리콘웍스예요. 비메모리, 특히 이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가 있고 또 설계하는 팹리스가 있었어요. 이 실리콘웍스는 팹리스 국내 1위 업체라 했어요. 이제 LG가 지분 33%, 그러니까 LG에서 수주를 많이 따는 거죠. 근데 최근에 주가 크게 하락했던 배경도 이 LG 디스플레이가 LCD 부분이 조금 실적이 부진하면서 적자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실리콘웍스도 실적이 조금 부진했던 그런 모습인데, 3분기 실적이 한 140억 나왔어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34% 감소했죠. 시장 전망치도 200억 등 시장 전망치까지도 나빴어요. 근데 4분기에는 실적 전망치가 245억, 예, 전분기보다 한 100억 정도 좋아지고 전년 동기 대비해도 한 17%, 내년에는 한 매출 한 1조 원 정도 된다 그러죠. 여기 보면요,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예요. 한 51% 늘어나 한 700억 정도 본다라는 그런 말씀에서 이 부분 우리가 실리콘웍스 한번 차트 모양 보죠.
그쵸? 자, 요때, 그러니까 이 실적, 3분기 실적 부진으로 나왔을 때 오히려 주가가 뜨면서 누가 샀다? 이 외국인들이 큰 폭의 매수세를 보였다는 얘기죠. 한번 11월 14일 한번 움직임 볼까요? 그렇죠? 11월 14일이 요 날입니다. 그렇죠? 개인들이 12만 주 팔고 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받아줬죠. 그 다음날 3.7% 뜰 때도 개인들 팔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주가는 점진적으로 조금씩 올라가지만 시장이 상당히 지지난주에 코스닥 지수 5% 넘게 빠졌어요. 지난주는 좀 약보합이고, 이번 주 제가 지금 주봉으로 안 봐서 조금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뭐 올라가진, 뭐 크게 올라간 폭은 없다. 근데도 이 종목 상당히 안정된 그런 모습이죠. 자, 차트 완성도 그리고 그동안 덜 빠졌다. 그래서 오늘 덜 떴다라고 보시면 돼서 오늘 안 떴다고 이 종목이 약한 것이 아닌가, 그런 판단은 하지 말자라뇨. 그런 말씀드려서 실리콘웍스 저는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는 그런 생각 갖고 있어서 꼭 갖고 계시는 분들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ENF 테크놀로지죠. 조금 이 종목은 조금 더 빠졌죠, 그렇죠? 최근도 빠지고 하다 보니까 오늘 4.4% 상승한 23,400원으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수급이 조금 뒤따라주지 못하죠, 그렇죠? 최근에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도 뭐 개인들이 뭐 소폭이나마 순매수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주가가 뜨고 그리고 거래량도 소폭 증가했는데 개인이 매수를 해줬다. 즉 외국인이 매도를 했다는 얘기죠. 뭐 금액은 크진 않아요. 그래도 조금 원활한 모습은 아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조금 강한 상승 탄력이 연속성 있게 조금 나오기는 조금 좀 힘들지 않나, 그런 판단에 의해서 일단은 좀 더 두고 봐야 된다라뇨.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가 또 한 종목이 또 하나 있는데요. 지금 한번 볼까요? 제가 생각이 한번 조금 모습을 볼게요. 우리가 이제 요 종목이 주식 종합이 우리 지금 관심주에 있는 하모니 관심주에 있는 종목들이 오늘 플러스권, 마이너스권 하나도 없죠. 그렇죠? 한국항공우주만 좀 마이너스권이고, 그렇죠? 보면은 종목이 뭐가 우리가 지금 이제 종목 하나 한 게, SNS텍, 그렇죠? 여기 있네요. 자, SNS텍도 오늘 10원 상승에 그쳤어요. 그렇죠? 조금 탄력이 약한데 왜? 항상 말씀드리면 남들 여기서 막 빠질 때 2주 전서부터 주가가 종합지수가 하락하는데 얘는 안 빠지고 하방 경직 보이죠? 저는 오히려 이런 모습 낙폭 과대주들이 2, 3일 뜨고 얘네들이 좀 쉴 때 오히려 이제는 얘네들에 우리가 더욱더 관심을 가져달라. 얘도 오늘 조금 수급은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그렇죠? 너무 그러면은 우리가 급하게 서두를 필요는 없죠. 우리는 그러면은 한 발 뒤에 서서 여유 있게 좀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낫다라뇨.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보면은 우리가 한번 제가 이제 요 중에서 우리가 지금 하모니 관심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보면은 뭐 어떤 거는 했는데, 지금 우리가 뭐 이게 빨간색 있는 부분은 이 타이밍을 언급을 해 드린 부분이고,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 지금 우리가 좋은 것 같은데 아직 우리가 원하는 그런 타이밍이 안 와서 지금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거고요. 요 이제 파란색 부분들 있죠? 파란색 부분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하모니 관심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처음 진입하거나 아니면 이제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바로 그 전 때 파란색 우리가 관심을 단기적으로 갖자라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드린 말씀들은 아까 말한 대로 뭐 이 ENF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도 SNS텍이라든지 좀 수급이 좀 불안하니까는 우리가 아직 타이밍을 좀 잡아드리는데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수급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보자라고요 말씀을 드리면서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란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요. 오늘 시장의 외국인들 매수해서 좀 힘차게 올라갔습니다. 특히 이 IT 섹터들이 좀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이는데, 저는 내년에도 이런 흐름이 계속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에 대해서 지금 전략주에 들어가 있죠. 이 종목이 지금 반도체도 그렇죠. 그리고 이 스마트폰 부분도 그렇죠. 그리고 이 OLED 디스플레이도 쪽죠. 전반적으로 다 지금 거의 바닥권이에요. 이제 앞으로 더 나빠질 게 없고 더 좋아진다는 얘기면 이 삼성전자가 이 세 개의 섹터들이 IT 섹터들을 전체적으로 이끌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IT 섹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